안 돼! 안 돼! 그 고급 생크림 케이크 보면은 모양 되게 이쁘잖아요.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안 되네. 그래서 앞에부터, 앞에부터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바로 바로 짜잔! 오늘은 쿠로미 무드등 보석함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시작! 먼저 구성품은 생크림 글루 두 개, 쿠로미 피규어, 쿠로미 와펜 세 개, 진주구슬, 하트, 별, 진주 파츠, 그리고 컬러 가루 토핑, 반지 두 개, 핀셋, 무드등 보석함, 다양한 파츠 열여덟 개, 마지막 줄 진주 구슬. 자, 친구들, 오늘은 이 보석함을 예쁘게 꾸며볼 건데요. 이거 캐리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이거는 생크림 하는 거는 영상에서 많이 봤거든요. 이게 바로 굳나? 약간 냄새는 그냥 풀? 풀 냄새? 이거 연결해줘야겠다. 이렇게. 이거 그거네. 생크림 깍지처럼 모양이 예쁘게 나오는 깍지. 별 모양! 보이죠? 별 모양. 아, 뭐부터 하지? 떨리는데 이거 한번 실패하면은 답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신중하게 잘 해야 됩니다. 음, 일단 중심을 잡기 위해서 얘를 먼저 이렇게 세워두는 거지. 오! 어, 진짜 생크림 같아. 얘를 가운데다가, 오호. 짠! 이렇게 해서 핀셋을 이용하는 거야. 오! 이대로 굳나? 조심조심 붙여보도록 할게요. 오, 이것도 이쁘다. 보라 색깔이에요. 역시 쿠로미 하면 보라색이지. 그치? 짠! 그 다음에 옆에도 짠! 예쁜데? 어, 잠깐만. 아, 한쪽이 좀 올라갔는데? 하면 되지. 안 돼! 하면 되지. 안 돼! 아, 이거 아직 안 굳어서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미니 쿠로미 와펜도 붙여주겠어. 어, 예쁘다. 이건 진짜 진주인가? 원래 이렇게 큰 걸 먼저 한 다음에 짜잘한 걸 나중에 해야 되는데. 그럼 이걸 먼저 하자. 이거를 이렇게 케이크처럼 이렇게 물결 무늬로 달아주겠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 좋아, 예뻐! 뒤에도 똑같이. 됐나? 짜자잔! 이렇게 붙었어요. 이제 여기다가 꾸며주면 되지. 오! 오! 다시 붙여줍니다. 안 돼! 리본을 붙여주겠어. 예쁘다! 가운데는 얘 자꾸 왜 떨어지는 거야? 이거 너무 귀엽다. 목마. 어, 아까보다 훨씬 이쁜데? 그 여기 위에가 조금, 여기 테두리가 조금 밋밋하네. 일단 아래층부터 이렇게 짜주고.
헉, 예쁘다. 귀여운데? 예, 예, 예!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뭔가가 부족하지? 그쵸? 뭔가가 아쉬운데? 일단 큰 건 다 붙였어요. 짠! 와, 가득 찼어. 이걸로도 모양을 만들어서 낼 수 있대요. 약간 생크림 모양. 요렇게? 이게 아닌데? 큰일 났다. 이거 망했다. 진주로 대체하겠어. 진주? 올리고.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떡하지? 허허허. 그 고급 생크림 케이크 보면은 모양 되게 이쁘잖아요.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안 되네. 좀 뭘 더 많이 붙여볼까? 원래 이게 too much 할수록 뭔가 있어 보여. Too much가 정답이야. 이 진주보다 이 반짝이 하트가 이쁜 것 같아. 짠. 아, 이쪽 부분 뭐 여긴가? 여기가 심심하네. 아, 뭐지? 뭘 더 해야 될까? 이거를 더 할까? 아, 너무 난잡한데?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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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이게 근데 조명 키면 이쁠 거예요. 조명 키면 이쁠 거야. 그치? 아, 이거 우리 반지도 만들 수 있었잖아. 반지 만들어보자. 하나는 쿠로미 와펜을 붙여서 만들 거고, 쿠로미 와펜 반지. 이렇게 하고, 뒤가 너무 허전한 것 같아. 너무 앞모습만 신경 썼어, 내가 지금. 이게 그 부작용이야. 골고루 하다가 앞에 할 때 부족할까 봐. 그래서 앞에부터, 앞에부터 하게 되는 것 같아, 꼭. 이상하네. 근데 미적 감각이 좀 사라진 것 같아. 이게 너무 잘 만들어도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거 광고하신 분들보다 잘 만들면 좀 그렇잖아요. 이 별 모양이 이쁘다. 지금 계절이랑 딱 맞아. 짜잔! 이제 그만둬야겠어. 더 이상 막 붙이다가는 이 쿠로미가 안 보일 것 같아요. 지금도 좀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짜자자자자잔!
굉장히 많이 기다렸죠? 캐리도 굉장히 많이 기다렸습니다. 무드등 켜보자! 나와라! 얍! 짠! 우와, 이쁘다! 역시 불 켜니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케이크 모양이어가지고 뭔가 생일 노래를 불러주고 싶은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쿠로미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해서 쿠로미 무드등 꾸미기 끝! 친구들 안녕!